이제 flip learning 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렇게 이거를 거꾸로 교실 또는 뭐 역진행 수업 방식 또는 뭐 거꾸로 교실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allow for 하는 겁니다. 자, allow for 무엇을 감안하는 거죠. Variety of, various라는 뜻인데요. various, 다양한 학습 방식을 고려하는 거죠. 감안하는 겁니다. 감안한다는 얘기입니다. Educators 되겠습니다. 교육자들은 종종 physically rearrange, 물리적으로 rearrange 뭐 재배열하는 거죠. Their learning spaces 되겠습니다. 그들의 학습 공간을. 자, 이걸 재배열하는데 왜 재배열하는 거야? 툴 목적이죠. Support 되겠습니다. <laughs> Support 하기 위해서, 어떤 지지 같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죠. 지지, 지원 하는 거죠. Group work 되겠습니다. 자, 모둠 활동 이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둠 활동 이나 independent play 되겠습니다. 독립적인 또는 뭐 개별적인 뭐예요? 그 학습 이런 것 때문에, 알겠어요? 물리적으로 재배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They create flexible spaces. 그들은 만들어낸다는 얘기죠. Flexible, 유연한 space 공간을 만들어낸다는 얘기죠. In which 되겠습니다. 자, 이 공간 속에서, 유연한 공간 속에서 student, 학생들은 choose, 선택을 하는 겁니다. 학생들은 선택을 하는 겁니다. When, 요거 되겠습니다. When, 언제, where, 어디서, they learn, 배울지, 그들이 배울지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학습 공간을 재배열하니까, 그죠? 어디서 배우고 언제 배울지를 학생들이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Furthermore, 게다가 educators flip their classes are 되겠습니다. 요까지 가르치겠습니다. 자, 교육자분들은 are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일까요? 어떤 교육자분들이냐면 flip their classes 되겠습니다. 이게 뭐 클래스 수업을 flip 뒤집는 거죠.
뒤집는 그런 교수님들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flexible하다는 얘기죠. 유연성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flip their class. 이거를 이제 뭐 수업을 뒤집는 건데 그냥 역진행 수업하는 거죠. 이렇게 해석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아주 유연한 거죠. 또는 융통성 있는 거죠. 뭐에서? 그들의 expectations of student timeline 되겠습니다. 그들의 기대, 예상에 있어서도 융통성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Student timeline, 이거는 뭐 일정표 같은 걸 보시면 되겠어요. 일정표에 있어서 무엇을 위한 learning, 학습을 위한 일정표에 있어서도 아주 융통성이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병렬 구조내 in, 자, in 또 어디에서 또 융통성이 있는 거냐면 assessment 평가에 있어서도 뭐에 student learning 학생들의 학습에 있어서의 평가에 있어서도 융통성이 있게 되는 거죠. 요거죠. Flip learning, flip learning의 장점, 그죠? 1번, 2번, 뭐야? 뭐야? 1번, 2번 이거죠? 다음 볼까요? In the traditional teacher-centered model 했습니다. centered는 중심의 이런 얘기죠. 자, traditional 전통적인 거죠. 자, 전통적인 선생님 중심의 모델에서요. 선생님들은 the primary source, 주요한 source, 원천이죠. 근원이죠. 뭐의? information, 정보의 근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By contrast, 이와 대조적으로 이런 얘기죠. 이와 대조적으로 flipped learning model이라는 것은 shift, 아이고, shift 되겠습니다. 바꾸는 거죠. 또는 뭐 이동시킨다가 낫겠네요. 여기서는 이동시킵니다. Instruction, 어떤 가르치는 거죠. 가르침을 어디로 이동시키는 거냐면 learner-centered approach, 학습자 중심의 접근, 아이고, 방법으로 이동시켰다 이런 얘기죠. 자, learner-centered approach라는 게 도대체 뭐냐? Where? 거기에서 in class time 되겠습니다. In class는 time을 꾸며주는 형용사로 보십시오.
수업 내에서의 이런 식으로 해석하십시오. 수업 내에서의 time, 시간. 수업 내에서의 시간이라는 것이 is spent 되겠습니다. 쓰여지는 거죠. 소비되는 거죠. Ing 하는데 이런 얘기죠. Exploring, 탐험, 탐구하는 거죠. Topic, 주제. 주제 같은 거 탐구하는데 시간이 이제 쓰여지는 거죠. In greater depth 되겠습니다. 더 큰 깊이. 깊이로 이런 얘기죠. 더 깊게. 그러니까 뭐냐면 요거를 이제 해석하시면 더, 아이고, 더 깊이 있게 뭐 이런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spent 관련해서 조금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spend 시간이나 돈 ing 알고 있죠? Ing 하는데 시간 돈을 쓰고 소비하는 건데, 자, 이거 수동태로 쓰면 어떻게 되냐면 수동으로 쓰면 be spent, 그죠? Spent ing 이렇게 되고 여기에 시간이나 돈이 이제 앞에 오는 거죠. 그죠? 이런 거죠. 그래서 시간, 돈이 ing 하는데 쓰여지다 이런 얘기겠습니다. 자, as a result, 야, 결과적으로 students are relatively involved in knowledge construction 되겠습니다. Actively 활발하게, 그죠? 활발하게. 자, 이거 be involved in입니다. Be involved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는 거죠. 관여하는 거죠. 자, 어디에 참여하는 거냐면 지식의 construction, 구조, 설계, 지식을 뭔가 이렇게 만드는 거, 막 만들어주고 막 그러는 거죠. 그렇죠? 지식 같은 것들을 구조와 뭐 지식의 구조를 만들고 지식을 설계하고 지식을 구성하는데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는 거죠. 자, 끊어주겠습니다. As they participate, 자, participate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는 거죠. 그죠? As 뭐 하면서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하면서? 참여하면서. 그리고 여기 첫 번째 participate in, 두 번째 evaluate. 그죠? 평가하는 거죠. 참여하고 평가를 하면서 their learning, 그들의 학습을 되겠습니다. 이는 방법의 전치사로서 뭐뭐로 이런 얘기죠. Personally, 개인적으로, Meaningful, 의미 있는 매너, 방법, 방식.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방식으로 그들의 학습을 평가하고 그들의 학습에 참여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참여하는 건데 어디에 참여하는 거예요? 요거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걸 또 평가하는 거야. 본인이 참여하고 본인이 평가도 하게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